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예배를 기다리며 재미있는 활동 해볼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며 울고 계세요. 어, 도대체 왜 우시는 걸까요? 자, 오늘 말씀을 기대하며 그림 속에 숨어있는 그림을 찾아보세요. 건반, 양말, 우산이 숨어 있어요. 건반, 양말, 우산을 찾아보세요. 시작! 다 찾았나요? 잘했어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함께 찬양해 보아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예꼬들 선생님 따라서 믿음의 고백 한번 해봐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성도가 서로
성도가 서로
사랑함을 믿어요.
사랑함을 믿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부터 우리가 지켜주시고 우리 아빠 예배에 예쁘게 가져주세요. 예수님 이보여 기도드립니다. 아멘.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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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사랑아, 뭐해?
아, 나 여기 청소하고 있어. 너도 같이 하자.
좋아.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우와, 청소하니까 깨끗해졌어. 기분이 좋아지는걸?
그러게 말이야. 여긴 다 했고, 음, 또 어디 청소할 데 없나?
하하, 사랑아, 내 마음의 집도 청소해줄래? 짜증나고 화날 때마다 내 마음이 더러운 것 같아서.
어, 그러게. 집은 이렇게 빗자루로 쓸면 되는데 우리의 더러운 마음은 어떻게 청소하지? 우리 전도사님한테 한번 물어볼까?
좋아. 전도사님.
전도사님! 우리 사랑이랑 믿음이가 청소를 열심히 했구나. 우리 마음속 청소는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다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그 답이 나오거든. 자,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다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음, 어? 여기 누가 울고 있는데요? 누굴까요? 어? 어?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이 왜 울고 계실까요? 우리 예수님 마음이 많이 아픈 것 같아 보여요. 무슨 슬픈 일이 생긴 걸까요? 우리 예수님이 왜 우는지 가까이 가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이란 도시에 도착하셨어요. 오늘날 교회처럼 예전에 예루살렘 도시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 있었어요. 교회와 비슷하지요. 사람들은 예루살렘 도시 하면 하나님이 있는 곳, 하나님의 집이 있는 곳 이렇게 생각할 만큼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집이 있어서 아주 유명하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이상하게도 예수님은 그 예루살렘 도시를 바라보면서 울기 시작했어요. <laughs> 지금 예수님은 너무너무 슬프고 가슴이 아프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집 성전이 더러워졌거든요. 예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두 떠나서 마음대로 살아 앞으로 성전도 다 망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망하게 될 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마음이 아프고 눈물이 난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자리에서 일어나 예루살렘 도시 안에 있는 성전에 들어가셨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이 성전이라고 했지요. 하나님이 계신 곳, 바로 하나님의 집이 성전이에요. 오, 그런데 이번엔 예수님이 하나님의 집인 성전에서 크게 화를 내고 계세요. 어, 무슨 일이지요? 가까이 가볼까요? 자, 소를 사세요. 소를 사. 이 소를 사서 하나님께 선물해드리면 하나님이 좋아한다니까요. 돈이 부족하면 비둘기를 사서 드리세요. 어머머, 하나님께 예배드려, 예배드려야 할 곳에서 사람들이 장사를 하고 있네요. 여긴 마트가 아닌데 말이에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드려야 하는 비둘기나 양, 소들을 비싼 값에 팔고 돈을 벌다니. 하나님의 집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가득하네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할 곳이 마트처럼 시끄럽게 장사하는 곳이 되어버렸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려야 할 이 성전이 장사하는 곳으로 더러워져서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화가 났어요. 이놈들 하고 다 내쫓으셨어요.
비둘기, 곡식, 양, 소 모두 다 치워버렸어요. 성전을 깨끗이 청소하셨지요. 내 아버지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어야 하는데 강도의 소굴이 되게 했구나. 예수님은 무섭게 꾸짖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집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하나님의 집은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하는 곳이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예수님이 오늘 우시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집이 더러워졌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해야 하는 곳이 돈을 벌려는 사람들, 욕심쟁이들로 가득 차서 더러워질 때 예수님은 속상하고 눈물이 난 거예요. 결국 이 예루살렘 성전은요, 얼마 안 가 전쟁으로 다 무너져 버렸어요. 망해버렸어요. 하지만 예수님은요, 새로운 성전, 새로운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을 만드셨지요. 그게 뭐냐고요? 바로 우리 마음이에요. 이제 하나님은요, 없어진 예루살렘 성전에 있지 않고 우리 마음속에 살아요. 하나님의 집은 바로 우리 마음이랍니다. 꼭 기억하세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집 성전이 되었어요. 우리 마음이 더러우면 예수님 마음은 어떨까요? 네, 너무 아파요. 속상해요. 눈물이 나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요, 그냥 화만 내고 울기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청소해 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더러워진 이 땅을, 우리 마음을 청소하러 오셨거든요. 더러워진 하나님의 집을 청소하러, 더러워진 사람들의 마음을 청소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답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청소하냐고요? 더러운 우리 마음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고 청소해 주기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벌 받으셨어요. 죽으셨어요. 그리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으면, 그 예수님을 마음속에 왕으로 모시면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오셔서 깨끗하게 청소해 주신답니다. 마음속에 돈으로 가득한 사람이요, 예수님을 만나면 돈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답니다. 욕심이 가득한 사람, 장난감이 마음속에 가득한 사람도요, 예수님이 그 마음에 오시면 달라져요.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지요.
그러니까 예수님, 내 마음에 오세요. 오셔서 내 죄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청소해주세요. 기도만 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내 마음의 까만 죄를 하얗게 씻어주신답니다. 자, 그럼 지금 당장 전도사님 따라 기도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아보고 전도사님 따라 한번 외치며 기도해 보아요. 예수님, 내 마음에 오세요. 오셔서 깨끗이 청소해 주세요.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우리 마음에 예수님 계시는 거 맞지요? 아멘. 네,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 유아부 친구들, 전도사님 마음에 계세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집, 예수님의 집, 성전이에요. 내가 바로 교회예요. 내 마음에 하나님이 살아요. 예수님이 살아요. 예꼬들, 하나님의 집, 교회는 무엇을 하는 곳이라고요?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는 곳, 하나님 말씀을 듣는 곳이어야죠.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친구들 마음을 날마다 깨끗이 청소해 줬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성전을 깨끗이 청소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셨지요? 우리 마음이 성전이잖아요. 교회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곳, 기도하고 찬양하는 곳이어야 하지요. 그게 교회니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진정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내 마음에서 일하고 계신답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속 하나님의 집이 날마다 말씀이 들려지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깨끗한 하나님의 집 성전이 되길 바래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 무릎 하고요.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대신해서 기도할 때 아멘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마음에 와주셔서 나를 성전 삼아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날마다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기도하게 해주시고 깨끗한 성전 되어 예수님께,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게 해주세요. 멋진 깨끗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날마다 변해가도록 내 안에서 더 크게 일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와, 사랑아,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사신다니.
그러게 말이야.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깨끗한 집이면 좋겠다.
걱정 안 해도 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마음을 청소해 주셨잖아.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니까 앞으로 얼마나 더 깨끗해질까? 생각만 해도 좋다.
<laughs> 맞아, 맞아. 내 마음이 더 깨끗한 하나님 집 되도록 매일매일 말씀을 듣고 기도해야겠어. 나는 예수님을 웃게 해드리고 싶어.
나도 나도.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집이 바로 우리 마음이란 걸요. 우리 친구들 모두 청소하러 오신 예수님 모시고 깨끗한 성전이 되길 바라요. 안녕.
하나님 내게 주신 모든 선물 하나 둘 셋 넷 다 셀 수 없죠. 나의 마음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나의 사랑, 나의 감사, 향기 곱게 받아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샬롬 예꾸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의 까만 죄를 씻어주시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오늘의 소그룹을 시작해 보아요. 오늘 활동은 우리 집 장난감 청소하기입니다. 예꾸가 부모님과 지저분한 장난감을 물티슈로 깨끗이 닦아주세요. 장난감 대신 정리가 안 된 부분을 정리하거나 우리 집 바닥을 빗자루로 쓸고 물걸레로 닦아주어도 좋아요. 청소를 마치고 엄마, 아빠, 언니, 동생과 이야기합니다. 깨끗해져서 너무 좋다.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청소하지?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셔서
예수님 내 마음에 오셔서
깨끗한 하나님의 집으로 만들어주세요.
깨끗한 하나님 집으로 만들어주세요.
예꾸들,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집 성전이 되게 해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로 가득한 멋진 성전 되길 바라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